안녕하세요. 간판타자입니다. 아, 오늘은 국내에서 최고로 싼 간판, 아주 최고로 싸게 만들어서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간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판이, 예, 이 판은 어, 포맥스 판 이 밀리미터입니다. 금액은 만 몇천 원. 자, 일단 이렇게 깨끗이 위 표면을 닦아 놓고, 이 실사 출력한 것을 이렇게 놓습니다. 놓고 껍데기를 벗겨서 껍질을 벗긴 다음에 충분히 물을 뿌립니다. 충분히 뿌려서 아, 이렇게 뒤집습니다. 아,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골고루 펴서 가운데부터, 자, 가해 쪽으로 쭉 펴서 기포와 먼지가 안 들어가게 자, 이렇게 일단 판판하게 우는 곳이 없이 이렇게 판판하게 해가 유리 닦는 요 헤라로, 요 헤라, 요렇게 판판하게 합니다. 아, 그 다음에는 이 플라스틱 헤라, 물론 이것도 이제 가운데부터, 가운데에서 가해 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기포가 없이 깔끔하게. 자, 기포 하나도 없죠? 여러분? 여러분, 기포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자, 자, 이제, 어, 요 세 개를 자르기만 하면 끝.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단이 완료됐습니다. 사십팔 포맥스판 이 밀리미터 한 장, 어, 실사 출력 약 삼 회 배, 불과 사, 오만 원 가지고서 이렇게 세 개의 기둥 간판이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이걸 받는다면은 뭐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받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다면은 단돈 뭐 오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좀 비싸게 주면은 육만 원. 제가 그 꿀팁을 가르쳐 드리면은 그 꿀팁은 바로 간판집에 찾아가서 어, 포맥스 한 장 구하시고 사다 달라고 해주시고, 그리고 어, 실사 출력을 이렇게 좀 디자인 잡아서 좀 해달라고 하면은 아, 그분들이 해드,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와서 집에서 이렇게 직접 만들면 돼요. 하지만 이제 우리 같은 업자들이 이제 나가게 되면은 자, 차량에 싣고 가야죠. 그러면 사다리 실어야죠. 그거 나가서 또, 어, 일해야죠. 그럼 그 인건비하고 모든 뭐 운반비 이런 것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요거 세 개 달아주고 뭐 한 오십만 원 받아도 별거 아닙니다. 뭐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니에요. 뭐 인건비만 하더라도 요즘 뭐 간판 하는 분들 보통 뭐 이십오, 삼십 원 기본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럼 시공을 한번 이제 나가, 나가 보겠습니다. 가서 설치를 해서 한번 또 보여드리게, 보여드려야겠죠. 그래야 아, 이게 얼마만큼 좋은 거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시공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시공하기 위해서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기둥에 이렇게 설치할 것입니다. 이곳에. 자, 저렴한 가격에 매우 효과적인 광고 효과. 자, 이게 포맥스로 만든 기둥 간판입니다. 여러분, 이 꿀팁으로 어, 잘 활용하셔서 돈 많이 버십시오. 이상 간판타자였습니다.